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영월 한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영월군 북면 토지 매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드넓은 논밭이 펼쳐지고 작은 실개천이 흐르는 한적한 시골 마을, 주말 농장 농막터로 추천하는 저렴한 소형 토지입니다. 농림지역으로 농사짓기에 특화된 땅, 농업경영체 등록 가능한 부담 없는 크기. 오늘의 토지 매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동쪽으로 제방도로에 길게 접하고 그 너머로 실개천이 흐르는 곳입니다. 배추 농사를 짓는 땅의 일부가 오늘 매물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현황은 밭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완전 평지이며 옆으로 접한 제방도로에 비해서 지대가 1m 이상 낮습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절대농지로 불리는 농업진흥구역이라 건축 등 개발 행위에는 제약이 많습니다. 하지만 농업용 시설인 창고나 비닐하우스, 농막은 설치가 가능해요. 모양도 나쁘지 않은 소형 농지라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습니다. 주말 쉼터 농막 놓고 넓은 텃밭 가꾸며 주말 힐링하기에 꽤 괜찮은 주변 환경과 분위기를 갖추고 있어요. 영월 읍내 쪽이나 인접한 마을에 거주하면서 부담 없이 작은 농사 지으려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소형 농지 매물입니다. 전체 면적은 약 362평입니다. 지적 경계와 다르게 경작 중이라 정확한 경계 확인을 위해서는 측량이 필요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중개로 최고의 만족을 선사하는 영월한국부동산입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영월한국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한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